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칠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유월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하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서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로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주기가 교회력에 따라서 많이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교회력이라고 할 때에 이제 지금 현재 지금의 시즌이 Lenten 시즌이라고 해서 바로 사순절 기간이라고 합니다. 많은 한국교회에서 사순절 기간을 철저하게 지키는 교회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이렇게 연거푸 이어서 지키는 경우도 있는데 어, 어느 것이 옳다 그르다는 아니지만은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사순절 기간을 따로 정해두진 않지만은 그러나 자연스럽게 이 말씀을 여는 아침을 통하여서 이 사순절 기간에 적합한 말씀들이 함께 가고 있어서 사순절이라고 제가 따로 표현을 하지 않았지만은 자연스럽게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이 있죠. 그리고 칠월 달에는 맥추절이 있고 그리고 추수감사절이 있고 성탄절이 있고 이렇게 교회에는 이 각 시즌마다 절기가 있는데 이 절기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근거하여서 우리가 한국 교회가 또 세계 교회가 함께 절기를 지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절기를 통하여서 얻고자 하는 유익은 무엇인가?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얻기를 원하는 것은 이 절기가 아, 그냥 이번에 부활주일이 언제구나 이렇게 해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번 부활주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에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절기를 준비하고 지키는 겁니다. 부활절뿐만 아니라 다른 절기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절기가 매년마다 반복이 되지만은 그냥 반복적으로 막연하게 지키는 시간이 아니라 그 절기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부흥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등장하는 이 당시에 유월절이라고 하는 무교절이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진 않지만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바로 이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기 직전에 행했던 일이 유월절이고, 이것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죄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그것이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에 잡았던 그 어린 양을 대신하여서 죽어주신 어린 양의 그 예표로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그 일을 생각할 때에 이 유월절은 굉장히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중요한 절기이고, 우리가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이 유월절의 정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중요한 신학적인 근간이 되어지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유월절을 지키는 가운데에 상반된 두 부류의 사람들을 보게 합니다. 첫째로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음모와 술수와 온갖 거짓과 더러움과 악함 가운데 있었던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죠. 이 종교 지도자들이 유월절을 앞두고 무슨 일을 꾸미는가? 바로 예수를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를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백성들을 두려워하여서, 예수님이 백성들에게 인기가 많음으로 인하여서 함부로 잘못 건드렸다가는 오히려 더 큰 화가 미칠 것을 염려해서 예수님을 죽이고 싶으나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백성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사람들의 눈치를 볼 게 아니라 누구의 눈치를 봐야 합니까? 하나님 눈치를 봐야죠. 그러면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무시하고 짓밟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죠. 그들은 우리가 돌보아야 할 대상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믿음으로 하나님 눈치 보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세상 눈치 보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종교 지도자들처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세상의 눈치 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눈치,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이들과 마음이 합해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유다, 그의 마음 가운데에 사탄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서 바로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고 싶어하는 이들과 마음이 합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합하게 되니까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 줄 아세요, 여러분? 오늘 오 절 말씀이 저에게 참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서로 언약하는지라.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떤 일로 기뻐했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일에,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일에, 예수님을 위험에 빠뜨리는 일에 함께 기뻐하게 됩니다. 양쪽이 합이 맞아서 기뻐한 거죠. 한 사람은 돈을 받아서 기뻐하게 되었고 또 한 부류는 예수님을 죽일 수 있어서 기뻐하게 되었는데 사단의 전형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감으로 인하여서 유다가 사탄의 영향을 받고 이미 종교 지도자들은 사탄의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런 자들이 사탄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악한 일들을 펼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교회 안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교회 안에서 서로 더 잘하려고, 서로 더 잘 섬기려고, 교회를 더 잘 섬기려고, 목회자를 더 잘 섬기려고 그런 일로 인하여서 불편해지는 경우는 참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서로 더 못하려고, 서로 더 잘 안 하려고, 어떻게 하면 교회를 더 잘 못 섬길까? 어떻게 하면 목회자를 조금 덜 섬길까? 이런 일로는 교회가 참 합이 맞는 거를 너무나 안타깝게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일 가운데에 어떻게 하면 교회를 더 잘 섬길까? 어떻게 하면 성도들을 더 잘 섬길까? 어떻게 하면 목회자를 더 잘 섬길까? 그런 일로 마음이 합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마음을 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범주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유월절을 앞두고 이런 악한 일 가운데에 마음을 합하고 있었다면 또 한 범주, 유월절을 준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과 예수님을 함께 따르는 제자들이 바로 이 유월절을 준비하는데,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야 하는 양식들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어린 양, 그리고 쓴 나물, 그리고 무교병, 이것을 준비해서 함께 떡을 떼며 나누는 건데, 바로 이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사실상 이제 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장소가 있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죠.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는가 하면은 객실이 마련될 만한 곳을 찾도록 하기 위해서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의 집을 따라 들어가라고 말씀하시고, 그곳에서 선생님께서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객실을 찾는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곳에서 자리를 마련하게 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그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신적인 권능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제자들은 그 물동이를 들고 가던 사람을 따라가서 유월절 식사할 방을 마련했습니다. 언젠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에 매어 있는 나귀를 쓰시겠다 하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방은 이례적으로 비어 있었는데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서 미리 준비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유월절을 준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이 유월절에 무엇을 한다고요? 어린 양을 잡는 겁니다. 이 어린 양, 바로 죽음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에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데, 한쪽 부류에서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동참할 때에 또 다른 한쪽에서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죽어줄 준비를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상반된 유월절을 준비하는 모습을 볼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마음을 두고 계십니까? 악한 일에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뻐하는 인생은 없기를 바랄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그런 분들 없고 또 그렇게 하려고 하는 분들도 없는 줄 알죠. 당연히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하다 보면은 그런 일 가운데에, 그런 자리 가운데에 있을 때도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아침 기도할 때에 주님, 내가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많은 이들을 위해서 어린 양이 되어 주셔서 유월절을 준비하신 것처럼 내가 늘 주님을 그렇게 고대하며 기대하는, 또 주님을 맞을 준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일에는 미련한 자가 되게 하시고 선한 일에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악한 일에 마음 합하여 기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선한 일 가운데에 마음 합하여 기뻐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불의한 사람으로 남지 않게 하시고 순종의 사람으로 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한 자들은 치열하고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되 경건한 자들은 그저 단순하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의 선한 뜻을 바라보고 그 선한 뜻 가운데에서 머물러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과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자발적인 희생으로 이루신 주님의 십자가의 구원사역 본받아서 우리 또한 그렇게 섬김의 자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악한 일에 마음 합하는 동조하는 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한 일에는 미련하게 하시고 선한 일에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